옛날에 이제 그 무분별하게 상가를 막 이것저것 집어넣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독점적인 이렇게 원탑형 그런 콘텐츠로 넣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. 이거 봐. 여기도 보세요. 이게 스타벅스 이런 거 하나 넣으니까 주차하고 이렇게 딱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. 여기도 스타벅스 넣으면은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지. 옛날 사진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십삼 년도에는 벌써 이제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들어와 있고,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데 이마트 에브리데이나 스타벅스를 넣었으면 터진다는 거죠. 오히려 막 옛날에, 음? 이런 상가 같은 거 막 넣지 말고 분양을 하려고 했던 게 실패인 거야. 이게 한 동은 스타벅스에서 통으로 팔고 이 스타벅스를 anchor tenant로 해서 이거를 통해서 사람들을 끄집어 당겨서 거기서 이제 매출을 올릴 수 있게 전략을 짰어야 되는데, 이거 그냥 막 지어가지고 예를, 예를 들면 여기를 스타벅스, 여기를 이제 상가로 스타벅스에 밀착돼 있는 관련 상가로 만들어서 이 스타벅스를 통으로 팔고 이제 분양을 했어야 되는 그런 전략으로 갔으면 어땠을까? 그게 훨씬 유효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, 그냥 상가를 막 이렇게 구분상가 그냥 아무거나 막 집어넣고 어, 우걱우걱 어걱 집어넣으니까 이게 망할 수밖에 없다. 참 안타까운 일이다. 막 사우나도 몇 번 가. 시간이 지나니까 또 새록새록 그날의 일들이 막 떠오르네요. 이거는 일단은 그냥 이제 어떤 전략이 없, 없, 전략이 없이, 음, 구분상가를 길게 지어서 삼 층까지 길게 지어서 과도하게 이렇게 집어넣은 게 오히려 페인이었다. 가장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최유효한 그런 부지 설계안은 여기에는 스타벅스, 여기는 SSM, 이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스타벅스는 뭐 이제 한 두 개 층 정도로 지어서 주차장 넓게 지하까지 파갖고 주차장 넓게 해주면 뭐 엄청나게 선호하는 그런 안이 될 것이고, 이쪽은 이제 SSM 슈퍼를 해서 슈퍼도 한 삼 층을 올려서 얼마든지 위에는 분양할 수 있거든요. 여기, 여기는 이거를 분양하고 나머지는 얼마든지 분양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했더라면 좀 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지 않았을까. 그리고 이제 음, 뒤에 배후지의 어떤 양이나 이런 거 질에 비해서 너무 과도하다. 땅값이나 모든 면이. 공시지가를 믿을 게 아니다. 서울은 어떻습니까? 서울은 강남. 공시지가 믿을 수가 없잖아요. 가-, 공시지가에 뭐 다섯 배, 막 열 배 이렇게 거래가 되는데, 여기도 마찬가지. 공시지가가 뭐 예를 들어서 백억이라고 해서 이걸 백억짜리가 아니라는 거죠. 이게 어, 수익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백억입니까? 수익 환원법으로 어, valuation을 잘 했어야 되는데 그거를 잘 못했다. 수익 환원법. 너무 희망 고무를 한 거야. 아, 월세 일 층에 뭐, 어, 한 이십 평, 전용면 이십 평이 한 달에 육백, 칠백 받을 수 있을 거야. 이런 어떤 희망 고문을 한 거야. 희망 고문. 이 삼천 세대 정도로 절대 그렇게 빼낼 수가 없어요. 그런 것들 어떤 시행착오를 거치다 보니까 이게 결국 망하지 않았나. 철거, 철거하면서 정말, 아, 긴장의 연속이죠. 긴장. 몽둥이를 가-, 가지고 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, 뭐 신나를 뭐 가지고 오는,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, 하여튼 이런 현장들은 일촉즉발이에요. 일촉즉발. 무슨 일이 날지 몰라요. 지난 시간에 그, 그 스포렉스 안에, 그 스포츠 시설 안에 주거 임차인 분이 계셨는데 그분한테 말 한마디 서운해, 서운하게 갖고, 어? 최모 그분이 있는데 막 칼 들고 막 죽인다고 막 난리 피고 막 그랬었다니까. 이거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. 그래서 항상 사람은 원칙을 일단은 잘 지켜야 되고, 그 다음에 겸손해야 된다. 겸손. 그리고 내가 상대방한테 구라치면서 내가 뭘 해줄 것처럼 얘기한 다음에 상대방한테 혜택을 입으면 안 된다. 상대방한테 뭔가를 이렇게, 어? 얻어 먹으면 안 된다. 바로 탈나고 사고 난다. 경매 현장에서. 만약에 근데 뭔가 해줄 것처럼 해서 내가 상대방한테 뭔가를 얻어 먹었어. 근데 그게 현실이 안 되잖아요. 그럼 바로 막 난리 나, 난리 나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 항상 원칙을 잘 고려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도 희망을 주지 마라. 내가 뭘 해줄 것처럼 뭔가 혜택을, 내가 뭘 얻어먹지 마라. 사고 난다. 이걸 뼈저리게 깨달아야지 사고가 없게 그래도 조용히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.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이게 성공한 사례는 좀 막 기운이 나고 이러는데, 이게 워낙 여기서 막 전쟁 같은 시간들이 많았어 가지고 어, 기운이 좀 쭉 빠지는 면이 있는데, 이게 얘기할 것 같으면 몇 시간을 해야 돼요. 어떤 이유로 이걸 샀냐, 그리고 어, 건물 매입은 왜 할 수가 없느냐, 법정지상권 왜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어떻게 깼느냐, 그리고 철거, 철거청구소장은 어떻게 썼느냐, 퇴거명령은 어떻게 했느냐, 그리고 최종 철거 집행은 어떻게 했느냐, 철거 집행에서 어떤 어, 불상사들이 일어났었느냐, 뭐 이런 것들은 정말 긴 시간을 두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, 근데 너무 이런 걸 적나라하게 하다 보면 어느 한 사람의 또 아픈 상처들이 또 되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극도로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은. 그러니까 철거를 했다라고 치면은 뻔한 거잖아요. 누가 뭐 여기서 뭐 재미를 받겠어요. 솔직히 다 보증금 뭐 시설 투자해가지고 다 망하고 망했는데, 어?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걸 산 사람이 뭐 그 사람들 뭐, 어? 망한 거 다 보전해 줄 수가 있어요. 돈 벌려고 한 건데 사실상 산 사람도 어떻게 보면 이게 망한 건데, 돈도 못 벌고 그냥 거의 원가 수준에서 넘기고 빠진 건데, 다 서로가 이거는 뭐 윈윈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요 서로가 패패예요. 패패. 패한 거예요 다. 그래서 항상 보면은 그 뒤에 이제 배후지의 양이, 그러니까 우리 동선을 지나쳐가는, 빈번하게 지나쳐가는 배후지의 양이 어느 정도 되는가, 그 세대수는 어느 정도 되는가, 그리고 집객 인원들이 이 유동인구가 어느 정도 되는가, 그리고 주변의 경쟁 관계는 어떻게 되는가, 그리고 그들의 구매력, 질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, 이거를 면밀하게 분석을 해야 돼요. 이게 그거를 분석 못하면은 홀라당 망합니다. 이게 홀라당 망할 수밖에 없다. 이거 대출받고 이렇게 한 사람들은 벌써 홀라당 망했어요. 여기 원래 했던 사람이 망했던 것처럼 쫄딱 망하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개별 분석만 한다고. 개별 분석. 뭐 도로 조건이 어떻고, 뭐 건물 상태는 어떻고, 뭐 용도 지역은 어떻고, 뭐 용도 지구는 어떻고, 뭐 내외장재는 어떻고, 뭐 바닥, 뭐 바닥은 뭐 천장은 뭐 에어컨은 뭐 어떤 막 이런 걸만 항상 따진다고. 근데 이게 지역 분석이 더 중요한 거예요. 개별 분석보다. 어? 지역 수준 분석하는 게 훨씬 좋은, 중요한 거예요. 어, 지역 수준의, 지역 수준의 퀄리티가 어느 정도 되는데, 이 정도의 퀄리티면은 지가 수준은 어느 정도 형성이 돼야 되고, 이 정도 지가 수준에서 건축비라든지 각종 이제 직간접비를 더해서 아, 이 정도면 이 지역에서 소화할 수 있는 분양가다, 이런 걸 면밀하게 분석해야지. 희망 고문 막 희망회로 돌리다가 사람들이 다 망하거든. 왜냐하면 이게 시행 사업을 하는 자들이 그런 어떤 시행착오를 많이 거쳐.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무조건 사업을 해야 되는 사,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투자 관점으로 이거 이게 투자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면 투자를 안 하면 그만이거든요. 아니면 디폴트 난 거를, 그러니까 엔피엘이나 뭐 이제 경공매 이런 데서 디폴트 난 걸 취득해서 regeneration 하면 되는데, 사업 시행하는 시행자들은 계속 사업을 발굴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희망회로를 돌릴 수밖에 없다는 게 거기에 이제 패착이 있다, 있을 수 있다. 이런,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자, 오늘은 그러면 어, 이 정도로 하고 어, 다음 회차에는 어, 숙박시설, 우리 그 악명 높은 숙박시설, 또 한 번의 숙박시설 한번 가지고 또 어떤 페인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